안녕하세요. 부천그랜드 치과 문현국 원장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제 얼마 전에 뉴스에 나왔던 내용인데, 그 치과 치료 도중에 이제 이물질 삼킴 사고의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입안에서 진료를 하는 과다 보니까 보철물 삼킴 사고를 완전히 사실은 100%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없죠. 그리고 환자분들 중에도 특히 이제 나이 드신 분들 중에 어떤 분들이 있냐면은 목구멍이 이제 확 열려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근육 기능도 떨어지다 보니까 목젖이 아예 그냥 항상 평상시에 열려 있는 분들도 있고, 그 입으로 호흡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코가 항상 막혀서 입으로 호흡하다 보니까 살짝이라도 뭐가 떨어지면 바로 삼키시는 분들도 있고요. 술자도 조심해야 되지만 환자분들도 사실은 케이스 따라서 위험한 환자분들이 있거든요. 저도 뭐 직원분들한테 예를 들어 목젖이 너무 열려 있거나 입으로 호흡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뭔가 입안에서 작업할 때 거즈 같은 거 목젖에다 깔아놓고 나서 좀 작업을 해라, 이렇게 이제 교육을 하긴 하는데, 그래도 이제 뭐 100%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사실 없다고 봐야죠. 삼킴 사고로 인해서 아주 심각한 경우까지 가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삼켰는데 식도로 넘어가면은 별 문제가 안 돼요. 변으로 다 배출돼 버리면 문제될 게 전혀 없는데, 예를 들어서 날카로운 걸 삼켜서 그게 장에 박히거나, 제일 위험한 건데 뭐냐면 기도로 넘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기도로 넘어갔을 때는 안에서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아무래도 문제가 좀 크게 되는 경우가 있죠. 그럴 때 이제 정말 안 좋은 케이스는 개복 수술을 해서 이제 가슴 열어서 수술해야 되는 분들도 있었어요. 분명히 있었는데 아주 사실 희귀한 사고고, 대부분은 그냥 다 장으로 넘어가서 대부분은 다 배출이 되거든요. 기사라는 게 원래 그렇잖아요. 뭐냐면 우리가 차를 타다가도 사실은 사고가 나서 죽을 수가 있는 거고, 우리가 일상생활 하면서도 뭐 옛날에 뭐 위기탈출 넘버원도 보시면 뭐 별의별 경우로 다 사실 사망하잖아요. 뭐 물론 그렇다고 이제 위험을 간과하는 건 아닌데, 우리가 너무 모든 거에 대해서 다 공포심을 갖다 보면 아무것도 사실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100% 안전할 수 있는 방법은 저는 사람이 사는 한은 어차피 없다고 생각을 하고 조심해서 진료를 하는 거고, 환자분도 진료할 때는 최대한 입 쪽으로 숨 안 쉬게, 그리고 최대한 목구멍 막게 노력을 해주시고, 그렇게 서로 협조하면서 하는 거지, 아 이게 위험하다 그럼 또 우르르 또 저거 위험하다 해서 또 이렇게 하는 거는 별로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다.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거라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리스크는 항상 존재한다. 근데 조심해서 그냥 하면 대부분 문제없이 끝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나사라는 게 우리가 이제 임플란트라는 거는 뿌리가 있고 머리가 있는데 보통 이제 머리랑 뿌리 부분을 우리가 나사로 연결을 하거든요. 근데 이 나사로 연결을 했을 때 이게 뭐 가만히 있으면 풀릴 일이 없겠죠. 근데 씹잖아요, 이걸로. 씹을 때마다 당연히 충격이 가해지기 때문에 그 충격 때문에 나사가 원래 조금씩 조금씩은 풀려요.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나사를 체결할 때도 입안에서 체결을 하기 때문에 나사랑 임플란트 사이로 피나 침 같은 게 알게 모르게 조금씩 스며들어가요. 안에서 세균에 의해서 분해되면서 기체 같은 게 발생하면서 그 압력으로 사실 나사가 풀리기도 하고요. 술자가 컨트롤할 수 없는 부분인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뭐냐면 너무 치아를 오랫동안 방치하다가 뽑으신 분들 중에 뼈가 너무 손상이 심해서 임플란트를 저기 원래 치아 위치보다 굉장히 밑에 심는 경우가 있거든요. 뿌리는 저 밑에 있는데 머리는 아주 길어지죠. 그럼 그런 상태에서 씹으면 당연히 나사 쪽에 응력이 굉장히 많이 가해져요. 그래서 너무 치아를 이제 오랫동안 방치하고서 임플란트를 하면 그런 부작용이 생길 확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제가 옛날에도 말씀드렸는데 의사가 뽑아야 된다라고 진단을 했는데 그냥 쓰시거든요. 그래도 그냥 써요, 몇 년. 생각보다 문제없이 쓰네, 내 생각이 옳았네 라고 생각을 하는데 막상 사진 찍어보면 뼈가 하나도 없어요. 그럼 이제 어쩔 수 없이 방금 말씀드린 대로 임플란트를 저기 바닥에 심어야 되는 케이스가 되는 거예요. 자꾸 임플란트에서 탈이 생기는 거죠. 나사 풀리는 거는 저희도 이제 많이 대비를 하긴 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체결할 때 최대한 이물질 안 들어가게 신경 많이 쓰기도 하고, 그래도 이제 입 안이다 보니까 뭐 아예 안 들어갈 수는 없어요. 나사를 조일 때도 정해진 힘이 있어요. 그 정도 힘으로 한번 조여놓고 힘을 한번 줘놓고 나서 몇 분 있으면 다시 풀어지거든요. 그때 한번 더 조여주면은 아무래도 나사 풀림을 좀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이제 그런 식으로 조금 예방을 하기도 하는데 환자분 요인도 있고 술자 요인도 있고 어쨌든 모든 게 다 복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나사 풀림은 그런 식으로 예방을 하지만 100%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건 쓰다 보면은 치아는 왜냐면 계속 쓰는 구조물이니까. 네. 나사가 조인다는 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너무 임플란트 위치가 아래라서 예를 들어 그것 때문에 풀리는 거라면은 이거는 재발이 또 되게 자주 해요. 예를 들어서 일시적으로 풀린 거면은 그냥 병원 와서 이제 나사를 다시 조여주면 되는데, 피하셔야 될 게 뭐냐면 나사가 풀렸는데 그냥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흔들리는 게 심하지 않으니까 그 상태에서 6개월, 1년 쓰시다가 그제서 오시거든요. 근데 나사가 풀린 상태에서 계속 씹었으니까 이게 보면은 임플란트 뿌리에 금가 있는 경우가 꽤 많아요. 그렇겠죠. 얼기설기 이렇게 붙어있는 상태에서 쐐기처럼 박았으니까 그게 아예 임플란트 뿌리가 쪼개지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뭔가 흔들리는 느낌이 있다 그러면 빨리 치과 가서 일단은 조여야 돼요. 저희도 그래서 나사 조일 때는 이게 환자분이 그 상태로 얼마나 쓰셨는지 모르거든요. 나사 같은 거는 웬만하면 다 새 거로 교체해서 조이고 하긴 합니다. 그거는. 네.
우리가 이제 잇몸을 째고 뭐 뼈도 깎고 그 다음에 뭐 치아도 뽑고 이러기 때문에 진료에서는 사실은 리스크가 0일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어느 정도 우리가 알고 가야 되고, 또 입안에서 뭐를 끼고 벗기고 하다 보면은 당연히 이제 의사 손뿐만 아니고 여러 사람의 손을 거쳐가기 때문에 리스크는 항상 존재하지만, 우리가 사실은 더 큰 걸 얻기 위해서 리스크를 감수하는 거잖아요. 그것 때문에 막 치과 진료를 피하고 이런 일은 없었으면 합니다. 네.